자, 이제 평택 방축리에서 이제 평택에 있는 대안리라고 하는 현덕 워터랜드까지 이제 가봅니다. 그 방축리 일대도 지나가는 길에 이게 지금 현장이니까 영상들 그대로 잘 보세요. 여하튼 현덕지구가 다 끝나는 마당쯤일 때, 이 제가 현덕지구 이 워터랜드까지 가는 이유가 뭐냐면요, 대안리 일쪽에서 서해안 복선전철 아시죠? 그 공사 현장이 그냥 그 위에 교각들이 빵빵 떨어져 있는 게 보입니다. 현재 다음이나 네이버에 위성사진 봐도 점점점 뭐가 연결돼 있어요. 네, 서해안 복선전철이에요. 현장을 그럼 보셔야죠. 어마어마하게 개발이 되고 있는 현장들이요. 현재 여기서부터도요, 약 한 사, 오 분 거리밖에 안 돼요. 그렇게 멀리 있는 지역들이 아니에요. 지금의 이 논바닥들, 전답 임야들이요, 그 모습들로 보지 마시라는 거예요. 이건 지금 현장에서 지금 현실로 개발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현재 있는 이 도로요. 제가 가고 있는 이 도로가 그대로 있을까요? 아니요. 이건 무시해버리라고요. 이런 게 지금 뭐가 필요해요? 근데 사람들 얘기합니다. 이게 구불구불한 이 도로를 보고, 아, 길가 붙어 있어. 제발, 제발요. 진짜 제발. 육 차선 도로가 뚫리는데 이게 지금 뭐가 필요합니까? 지금 이게. 사람들 정말 얘기를 하세요. 제가 지금 방금 전에도 위례 신도시 들어가는 거 아시죠? 거기 수용보상 받으셨던 사모님 전화가 왔어요. 얘기합니다. 위례 수용보상 받고, 아, 대토 들어가는 거 거기 있는 거 나무들 옮겨 심을 것 때문에 해요 라고 했던 그분이, 제가 묻습니다. 지금 운전 중이라서 전화 통화는 좀 어려워요 라고 하시더니만 거기 돈 많이 벌으셨죠? 라고 했더니 아니, 돈 많이 못 벌었습니다. 그분이요, 성이 남씨예요. 이름이 좀 특이해서 제가 성까지만 얘기를 합니다. 예, 그분들도 그렇게 땅을 보상을 받으면요, 제가 지금 한숨을 쉬면서 얘기를 했어요. 왜요? 땅으로 돈을 보상을 받는 분들은요, 내가 이만큼 벌었어, 저만큼 벌었어, 이런 말들을 안 하십니다. 왜 안 할까요? 돈을 많이 버는 게 나올 때는요, 여러 사람이 낍니다. 파리가 많이 끼는 겁니다. 사돈의 팔촌까지 다 낍니다. 이 옆에도요, 간혹가다 여기 현장을 보면요, 뭐 이것저것 많이 저기 써져 있어요. 여기는 지금 현장이 이래요. 뭐가 이렇게 막 그 옆에 옆에 이렇게들 막 붙여 있는지 중간중간에 다 그래요.
이제 현덕 워터랜드 쪽까지 제가 쭉 가보는 거리 이제 약 한 일, 이 분 시간밖에 아닌데 주변을 보시면요, 갑자기 교각들이 나타납니다. 순간 당황합니다. 근데 지금 현재 옆에 보이는 이 전답 임야들, 여기 지금 주택들이요, 현재 이 모습 이대로일까요? 제가 진짜 계속 장담하는 거예요. 여기는 아직 현덕지구가 아니에요. 그냥 방축리에고 대안리 쪽으로 가는 거예요. 장수리 쪽에서 잡혀있는 그 안에서 벗어나 있는 거예요. 세타권이. 그러면 세타권 안쪽에 먼저 개발은 들어가겠죠. 그러니까 몇백만 원씩 하죠. 그랬더니 황해청에서 이걸 무슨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얘기를 한다. 자기네 수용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거든요. 하기가 어렵다고요? 아니요, 합니다. 그래도 해야 되니까요. 그래서 토지 보상가들이 그렇게 많이 풀었어요. 그러면 여기는 토지 보상가가 그만큼 올라갔으니까 여기 개발이 안 된다? 누가 안 된다고 얘기합니까? 과연 그런다고 장담하실 수 있습니까? 실제 제가 여기서 신호 대기 시간이 있어서 그렇지 불과 몇 초 거리겠어요. 여기서 쑥 뚫고 지나가면 저기 건너편 저기예요. 자, 이쪽 거리에 갑자기 열차 라인 지나갑니다 라고 하시면 믿겠습니까? 믿으셔야 됩니다. 눈앞에 보이는 데가 바로 저 언덕이니까요. 자, 이게 우리 현장들입니다.